트로트 챔피언 3월 인기 순위 발표. 1위는 반전의 주인공? 트로트 스타들의 깜짝 순위 변동. 2025년 3월 트로트 음악의 별들이 펼치는 치열한 경연. 트로트 챔피언 프로그램이 방송 첫 달을 맞이하여 많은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MC 장민호님의 능숙한 진행 아래 트로트 스타들의 활약이 돋보였던 한 달이었죠. 트로트 팬들에겐 매우 중요한 순간이었던 3월 트로 챔피언의 인기 순위 결과가 발표되었는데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던 순위 변동과 예기치 못한 반전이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제 3월의 트로 챔피언 인기 순위 32위부터 1위까지의 이야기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1. 트로트 챔피언 3월 인기 순위의 시작. 신인들의 등장. 3월의 트로트 챔피언 순위는 신인들의 도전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으로 32위권에 입성한 환희님의 별표 별표 Última Noche, Última Noche, 별표 별표는 스페인어로 마지막 밤을 의미하며 신비롭고 매혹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팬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 곡은 감성적인 가사와 멜로디가 특징으로 사랑과 이별을 노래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 감동을 선사하는데요. 바로 이 곡 덕분에 환희님은 인기 순위 32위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또한 김의영님의 너자 나가가 29위에 오른 것도 주목할 만한 변화입니다. 첫눈에 사랑에 빠진다는 달콤한 노랫말과 함께 경쾌한 리듬을 선보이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쿵짜라 샤르르와 같은 반복적인 포인트 가사들이 따라 부르기 쉬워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감성적인 발라드, 차트 상위권을 차지하다. 이번 3월의 트로트 챔피언 순위에서 눈에 띄는 변화는 발라드 곡들의 상승입니다. 염유리님의 금사빠는 28위에 오르며 새롭게 32위권에 진입했습니다. 금사빠는 첫눈에 사랑에 빠지는 가사와 함께 감성적인 보이스가 잘 어우러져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곡은 특히 중장년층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김다현 영의 아파트는 27위로 하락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곡은 윤수일님의 히트곡을 김다현 영의 색깔로 재해석한 노래인데요. 신나고 따라 부르기 쉬운 멜로디로 처음 듣는 팬들도 쉽게 빠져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순위 발표에서는 다른 곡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3. 현역 가수들의 치열한 경쟁. 이번 순위에서 눈에 띄는 또 하나의 변화는 현역 가수들 간의 치열한 순위 경쟁입니다. 신승태님의 증거는 26위로 올라섰고 그의 곡은 위트 있는 가사와 함께 눈길을 끌었습니다. 귀에 딱 꽂혔다는 평가를 받으며 신승태님은 자신감 넘치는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또한 강재수님의 풀옵션은 25위로 두 계단 상승하며 더욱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이번 시즌 첫 댄스 도전으로 다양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또한 이도진님의 그리운 사람아는 감미로운 보이스와 애절한 선율로 순위권에 오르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곡은 떠나간 사람에 대한 그리운 마음을 담은 발라드로 그 감성적인 표현에 팬들이 깊이 공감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4. 유쾌한 가사와 매력적인 퍼포먼스. 이번 3월 순위에서 유쾌한 매력을 발산한 곡들도 여러 곡이 눈에 띄었습니다. 윤태한님의 조사하면 다 나온다는 23위로 6계단 상승하며 대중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 곡은 톡톡 튀는 유머러스한 가사와 함께 재미있는 뮤직비디오로도 팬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시커먼 너의 속이 나는 다 보인다는 유쾌한 가사는 듣는 이들에게 웃음을 자아내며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또한 오유진님의 예쁘잖아는 6계단 상승하여 22위에 올랐습니다. 오유진님은 사랑스러운 공주 캐릭터로 변신해 애교 섞인 목소리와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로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미소와 표정 연기가 완벽하게 어우러져 무대에서 더욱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5. 3월 1위의 주인공, 예상치 못한 반전. 2025년 3월 트로트 챔피언의 영광의 1위는 박사진님의 꿀팁이 차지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가 1위를 차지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반전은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박사진님은 이번에 3연속 1위 기록을 세우며 명예전당에 입성하는 쾌거를 이루었고 2025년 트로트 챔피언 1000명의 전당 입성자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이 노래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한 길만 꾸준히 걷는다면 기회가 온다는 가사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또한 박사진님은 지난해 KBS 연예대상에서 신인상을 수상하며 올해는 트로트 챔피언에서도 큰 성과를 이루었죠. 6. 그 외 주요 순위 변화. 이번 3월 트로트 챔피언 순위에서는 그 외에도 많은 곡들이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진예 성님의 불나방은 17위에 올랐고 이 곡은 강렬한 이미지 변신을 통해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박성원 군의 직진은 16위로 상위권에 입성하며 현실적인 가사와 함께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최우진님의 춘몽은 19위로 하락했지만 여전히 깊은 울림을 주는 목소리와 창법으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또한 전유진님의 나비야는 3위권에 진입하며 팬들에게 감성적인 감동을 주었습니다. 전유진님의 순위 상승은 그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온 가창력과 감미로운 보이스 덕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7. 트로트 챔피언 앞으로의 예고. 이번 3월의 순위 발표를 통해 많은 트로트 스타들이 큰 인기를 얻었고 그들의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 4월과 5월에도 많은 트로트 스타들이 각자의 개성 넘치는 무대로 팬들을 매료시킬 예정입니다. 앞으로 트로트 챔피언에서는 어떤 변화가 있을지, 또 어떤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트로트 음악은 그 어떤 장르보다도 감성과 이야기를 중요시하는 장르입니다. 그래서 팬들은 더 깊이 빠져들며 가수와 함께 감동을 나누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트로트 챔피언은 이러한 감동과 즐거움을 팬들에게 선사할 것입니다. 3월의 트로트 챔피언 순위 변동을 통해 새로운 스타들이 등장했으며 앞으로의 순위 변화도 기대되는 만큼 다음 달 트로트 챔피언의 결과가 더욱 흥미로울 것입니다. 여러분, 3월의 트로트 챔피언 순위 결과 어떻게 보셨나요? 어떤 곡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트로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3월 트로 챔피언, 이들의 음악과 팬들의 반응. 2025년 3월 트로 챔피언에서는 다양한 트로트 아티스트들이 자신만의 색깔을 드러내며 차트 상위권을 차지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박사진님의 꿀팁은 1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곡은 그동안 꾸준히 활동을 이어온 박사진님의 진심 어린 메시지를 담고 있어 더욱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 길만 꾸준히 걷는다면 기회가 온다는 희망찬 메시지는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이번 3연속 1위 달성은 박사진님의 인기와 실력을 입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지난 KBS 연예대상에서 신인상을 수상하며 2025년 트로 챔피언에서 명예전당에 입성하기도 했습니다. 2위 손태진, 감성적인 트로트로 큰 반향. 손태진님은 이번 3월 트로 챔피언에서 2위를 차지하며 자신의 고유한 감성 트로트를 선보였습니다. 널 부르면은 팬들에게 강렬하고 간절한 사랑의 감정을 전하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곡은 손태진 님이 직접 참여한 곡 작업으로 그 진정성 있는 가사와 독특한 보컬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아티스트로 자신의 음악을 통해 끊임없이 팬들에게 진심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손태진 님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힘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3위 마이지, 감성적인 노래로 차지한 순위. 마이지님은 이번 트로 챔피언에서 3위를 차지하며 그의 독보적인 목소리와 감성적인 노래가 다시 한번 팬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몽당 연필은 그만의 특별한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을 울리며 그 진지한 감정선이 곡 전체에 녹아들었습니다. 마이지님은 오랫동안 꾸준히 트로트의 왕좌를 노려왔으며 그만의 색깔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깊이 있는 감정을 담고 있어 많은 이들이 그의 곡을 반복해서 듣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4위 박현호, 사랑을 고백하는 트로트 고백송. 박현호님은 사랑한 소리 없이라는 곡으로 이번 3월 트로 챔피언에서 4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곡은 섬세한 감정을 잘 표현한 트로트 고백송으로 가사의 매력과 감동적인 목소리가 인상적입니다. 박현호님은 사랑의 감정을 세심하게 풀어내며 팬들에게 진심이 전해졌습니다. 이 곡은 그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장르에서도 뛰어난 감성 표현력을 지녔음을 입증한 곡으로 앞으로의 활동에 기대감을 모은 작품입니다. 5위 김태연, 소녀 감성으로 한층 더 성숙해진 모습. 김태연님은 내가 고치다라는 곡으로 5위를 차지하며 순수한 사랑의 감정을 담은 가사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는 20대 초반의 풋풋한 감성을 잘 표현하고 있으며 20살의 풋풋한 감성을 담은 이번 곡은 그의 음악적 성숙도를 잘 보여줍니다. 김태연님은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깊이 있게 나누겠다고 밝혔습니다. 6위 진해성, 변신을 통한 대중적 인기 상승. 진해성님은 불나방이라는 곡으로 이번 트로 챔피언에서 6위를 차지하며 대중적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번 곡에서 그는 남성적인 카리스마와 섹시한 매력을 동시에 발산하며 여심을 흔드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진해성님의 불나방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하게 결합한 곡으로 기존의 팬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는 데 성공한 작품입니다. 7위 김수찬, 유쾌한 무대와 가창력으로 시선 집중. 김수찬님은 흥부가 언제가라는 곡으로 7위를 차지하며 현역 가왕 대회에서 선보였던 유쾌한 무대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관객들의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그의 가창력은 물론 흥미로운 가사와 유쾌한 무대 퍼포먼스가 돋보였던 이 곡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이고 신선하게 풀어내며 다양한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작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8위 김중연, 80년대의 향수를 자극한 퍼포먼스. 김중연님은 사령의 스위치라는 곡으로 8위를 차지하며 80년대의 추억을 떠올리게 만드는 퍼포먼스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당시 트로트의 전성기를 떠올리게 하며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차별화를 꾀한 곡입니다. 사령의 스위치는 그가 80년대 트로트의 영향력을 이어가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추가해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열어준 곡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트로 챔피언의 순위는 단순히 인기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가수들이 각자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과 감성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대한 평가이기도 합니다. 2025년 3월 트로 챔피언은 그 어느 때보다 다채로운 아티스트들이 참여하며 각자의 개성을 담은 곡들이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들의 활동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할 것입니다. 트로 챔피언에서 2025년 3월의 순위가 발표된 후 팬들은 매번 순위 변동에 대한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꿀팁을 부른 박사진 씨가 3연속 1위에 오르며 명예전당에 입성한 이번 발표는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죠. 이로 인해 팬들은 박사진 씨가 트로트계에서 차지하는 위상에 대해 더욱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박사진의 성장과 명예전당 입성. 박사진 씨는 그동안 꾸준한 노력으로 팬들에게 사랑받아 왔습니다. 트로 챔피언에서 1위를 차지한 후 그의 음악에 대한 관심은 더욱 커졌으며 많은 팬들이 그의 노래가 전하는 메시지에 감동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꿀팁이라는 곡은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한 길만 꾸준히 걸으면 기회가 온다는 내용을 중심으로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 곡을 넘어 현대적인 감각과 깊이 있는 메시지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렇게 박사진 씨가 명예전당에 입성하게 된 것은 그가 이루어낸 업적을 인정받는 결과이기도 합니다. 트로트 장르에서 명예전당에 입성하는 것은 단순히 높은 순위를 기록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성취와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 그리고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에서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기여한 점을 모두 인정받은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트로 챔피언의 영향력과 팬들의 반응. 트로 챔피언은 단순히 순위를 발표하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트로트 가수들에게 중요한 무대이자 그들의 음악을 널리 알릴 수 있는 중요한 기회로 자리 잡았습니다. 트로트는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온 장르이지만 최근 들어 그 변화를 추구하는 다양한 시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박사진 씨와 같은 아티스트는 전통적인 트로트 요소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접목시켜 새로운 트로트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팬들의 반응도 매우 다양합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을 선호하는 이들은 여전히 고전적인 스타일의 노래를 지지하고 있지만 박사진 씨와 같은 아티스트가 보여주는 변화를 지지하는 팬들도 많습니다.
이들 팬은 트로트가 단지 과거의 음악이 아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장르임을 믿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다른 인기 아티스트들의 활약. 한편 트로 챔피언에서 1위를 차지하지 못했지만 여전히 강력한 팬층을 형성하고 있는 다른 아티스트들의 활약도 눈에 띕니다. 예를 들어 손태진 씨는 널 부리카라는 곡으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으며 2위에 올랐습니다. 손태진 씨는 이번 트로 챔피언에서 상위 순위를 기록하며 트로트 음악의 진정성과 감동을 더욱 부각시키는 곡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음악은 특히 감성적이고 진지한 내용으로 팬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아티스트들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가치와 현대적인 요소를 조화롭게 결합시켜 팬들에게 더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트로트 장르의 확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예시가 되며 장르 자체의 발전을 이끌어가는 중요한 동력이 됩니다. 트로트의 미래와 그 가능성. 트로 챔피언과 같은 프로그램들이 주목받으며 트로트의 미래는 밝아 보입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의 접점이 중요해지고 있는데 트로트의 다양한 시도와 변화가 이를 가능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디지털 트로트라는 새로운 형태의 트로트 음악이 등장하고 있으며 이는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 더 많은 사람들이 트로트를 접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또한 트로트의 음악적 변화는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더욱 다채로워지고 있습니다. 클래식 트로트뿐만 아니라 팝, 힙합, 록 등과의 융합을 통해 트로트의 범위가 확장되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가 고정된 장르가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론. 2025년 3월 트로 챔피언에서의 순위 발표는 단순한 순위 경쟁을 넘어서 트로트 음악의 현재와 미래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박사진 씨의 1위 입성은 그의 노력과 팬들의 지지가 결실을 맺은 결과로 트로트 장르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신시켜 주었습니다. 또한 트로 챔피언을 통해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자신만의 개성과 색깔을 보여주며 트로트 음악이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트로 챔피언은 이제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중요한 무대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무대에서 더 많은 아티스트들이 그들의 음악적 색깔을 펼쳐가며 트로트의 역사를 새롭게 써나가길 기대합니다.